지금 시간 8시 20분. 땀 범벅이 됐습니다. 없어. <laughs> 있어. I find your another picture.
આ તમારા બધી ફોટા જ રાખે, વાહ.
6 years ago I was in here.
yeah.
<laughs> 생선이 없네. 아래. 와, 개 큰데? 왜 이렇게 커? कितना 루피야?
2000.
아니, egg. 500 루피? Wow my. 한 마리 500? 근데 저 개는 살만해. 진짜 크다. 아, 얘는 진짜 사고 싶은데? 뭐야 이거. 집게가 근데 하나가 없어. 이거 손 잘릴 것 같아. 이렇게 촥 잡으면.
હવે આ બે હું એ કરે, આનો તો ટાંગો પણ નથી.
<laughs>
એ બિચારો મારા બેનને ખવડાવું.
이거 두 마리 사는데 800. 콜?
આપે.
<laughs> 이 아줌마가 이거 대신 사주고 있어요. <laughs>
હાય. એને આપને 850 આપી દે, 850 આપી દે.
도 only
પોહાય ને 1000 રૂપિયા લે ઈ બેન. આ 2500 રૂપિયા
આમાં એકનો ટાંગો નથી. 900 રૂપિયા આપે તો એને અપાવું.
બાપા, રેવા દે ની બાપા.
대신 사주는데 되지가 않습니다.
તું ખાઈએ રાખજે, ખાઈએ રાખજે.
<laughs>
તો આનો પણ ઈ ભાઈનું કે પણ બે ના ઈ 900 એ માંગે છે. હવે બોણી કરાવની, હવે બોણી કરાવની. 900.
900?
ના ના હા.
1000.
900?
એ હવે આપની હવે.
900 튀게.
આ ખુલ્લું છે.
નો, એ બંધેલો છે.
ના, આ ખુલ્લો છે.
<laughs> Because one big this one no, not in here. 대왕게를 차지하기 위해. Oh my gosh. 마. 싸운다 싸워. 오. 오, 진짜 커. 뭐라 올랐어 이제. 오늘 진짜 큽니다. 아람새 아람새.
Yes, come in.
This one, this one, steam.
One. Steam.
Steam.
Okay.
This one curry.
Curry. Okay.
다 순놈입니다. 와, 진짜 크다.
તારે ક્યાં જવું છે?
<laughs> 진짜 커. 와, 진짜 커. Hi. <laughs> 여기는 닐레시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야시장 같은 곳에 왔어요. 버스 스탠드에서 조금 더 걸어가면 있는 곳인데 진짜 그냥 동네 시장 같은 느낌이에요. 종류별로 다 팝니다. 없는 게 없어요. 여기는 디우의 먹거리 센터. 완전 푸드코트 그 자체. 종류별로 다 있어요. 완전. 오늘은 뭔가 조금 좋은 숙소에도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sea view가 있는 럭셔리 호텔 뭐 그래가지고 왔는데 하루에 6,000루피, 한화로 한 12만원, 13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체크인 한번 해보고 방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방은 이겁니다. Wow. 이렇게 들어가면은 침대 있고 이렇게 소파 있고, 아, 이거는 혼자 쓰기 조금 넓은 듯한데 냉장고랑 뭐 이것저것 TV도 있고 다 있네요.
냉장고가 되나? 오, 시원하네 그래도. 아, 무려 에어컨이 있습니다. 여기 커튼이 있는데 커튼 이렇게 들춰보면 이건 뭐지? 옷걸이가 있고, 그리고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에도 좋은 게 많아요. 폼 클렌징, 스킨 로션, 영어가 많네요. <laughs> 이게 뭐야? 뜯어봐야 알 수 있는 그런 거. 이게 대체 뭐야? 면봉이랑 대일밴드? 이게 왜 있지? 이건 뭐야? 아, 뭐 이렇게 다 꽁꽁 싸져 있어. Shaving 관련이네요. 얘는 누구니? 빗이 있고, 얘는 누구니? Only brush teeth. 이건 칫솔이겠네요. 뭐 안 봐도 영어를 잘하죠? 잘하기 때문에 알 수 있는 칫솔도 두 개 있네. 쓸데없이. 비누도 있고 바이오티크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씻는 곳도 보면은 요건 누구니? body wash랑 샴푸. 이건 뭐야? 머리 캡인 것 같아요. 풀로 다 있습니다, 모든 게. 요거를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따뜻한 물이 이제 나오는 거라서 되게 텐트 분위기이면서 되게 좋습니다. 여기 보면은 나가면 바로 이런 느낌이에요. 와, 제가 sea view로 예약을 했는데 진짜 바로 앞에 sea가 있습니다. 와, 이런 sea view 진짜 이쁩니다. 거의 뭐 private한 해변 있는 느낌인데? 오늘 이 바다는 제 겁니다. 아, 여기 완전 신혼여행지 같은데 여기를 혼자 갖고 있으니까 기분이 진짜 이상하네. 분위기 좀 내보고 싶어가지고 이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누구 보여줄 사람도 없는데. 지금은 sunset 보러 가고 있고, 아, 저기 뭐야, 낭만 미쳤다. 저기 무슨 사람들 거의 웨딩드레스 입고 걸어다니는데요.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무슨 진짜 이뻐요. 저 사람들 그냥 낭만 있게 저기서 딱 자리 잡고 술 먹네. 나 저기서 술 먹고 싶다. 같이 낄까? 오늘도 일몰 보러 왔습니다. 제 숙소는 저쪽에 있고 바다 바로 앞이라서 좀 이뻐요. 아니 근데 분명히 웨딩드레스 같은 거 입은 사람이 있었는데 없어졌어. 뭐지? 내가 잘못 봤나? 부러워서 보러 왔는데. 오늘도 이쁜 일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여기는 무슨 층층이 되어 있어요. 되게 계단처럼 완전 대놓고 층층. 옆에는 바로 바다, 옆에는 바로 저. 아, 머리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다. 와, 색감 미쳤습니다. 색감 봐, 미쳤다. 와, 진짜 이쁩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보이는 풍경입니다. 와, 액자 같아요, 액자. 여기서 혼자 자고 일어났습니다. 여긴 조식 먹는 곳이에요. 도사를 바로 해주네. 도사랑 오믈렛을 바로 해주고, 주스, 야채랑 과일, 주스들인데, 와우, 오이 주스는 뭐야? 당근 주스, 커드랑 치즈, 빵이랑 시리얼 있고, 와, 진짜 신기하다. 우리나라에서 먹던 그런 뷔페랑은 조식이랑은 완전 분위기가 달라요. 와, 이게 뭐야? 오, 이건 또 뭐야? 처음 본 음식과 처음 보는 이름들. Non-veg 카운터는 여기에 계란 하나밖에 없습니다. 계란 하나는 non-veg고 나머지는 다 veg인가 봐요. 디우 공항에 왔습니다. 지금 살짝 아, sorry. 뭄바이 가는 비행기 타려고 왔고 오늘 하필 또 이동하는 날인데 어제 갑자기 노트북이 깨져가지고 살짝 멘붕 상태예요. 지금 일단 최종 목적지는 트리반드룸이고 디우에서 뭄바이 가는 것밖에 없어서 트리반드룸까지 간 다음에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최대한 찾아볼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노트북이 켜진 상태거든요. 보면은 옆에 파란불 들어와 있고 지금은 아예 화면이 켜지지도 않아요. 아이씨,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반응하는 거 보면 켜져 있긴 하거든요. 아찔합니다 진짜. 이거 잘 해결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일정은 일단은 뭄바이까지 비행기를 연착 없이 타고 가서 도착하자마자 자가환승이어가지고 짐을 다시 제가 받은 다음에 뭄바이에서 이제 트리반드럼으로 가는 곳으로 짐을 다시 체크인을 해서 다시 비행기를 타고 트리반드럼에 도착할 거예요. 밤 한 11시 그 정도쯤에 도착할 것 같고, 도착하면은 이제 오늘은 그냥 자고 내일 바로 노트북 고치는 곳 찾아봐가지고 고치는 가격이랑 뭐 시간 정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인도 여행이 진짜 어려운 게 뭐냐면은 각종 변수를 생각해야 돼요. 지금 5시 40분인데 제가 원래 비행기가 5시 20분 출발이었다가 연착돼서 5시 40분으로 바뀌었었는데 지금 비행기가 이제 와서 이제 사람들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한 20분, 30분 또 더 연착된다는 건데, 제가 지금 다음 비행기 일정이 뭄바이에서 트리반드룸 가는 비행기인데 그 비행기까지 안전하게 타려면은 시간이 조금 촉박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불안합니다. 계속 생각을 해야 돼요. 연착, 뭐 이런 늦는 delay, 심지어 환승을 하면은 그게 진짜 위험해요. 드디어 비행기에 타고 있습니다. 아따, sunset 타이밍은 좋네. 이렇게 조그만한 물을 줍니다. 까치발하면 머리가 닿아요. 비행기 자리 과연 괜찮을지. 생각보다는 괜찮아요. 무릎이 안 닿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습니다. 창가 자리, 프로펠러 자리. 일단 뭄바이 공항 도착해서 버스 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7시 반 정도 돼가는데 여기서 짐을 찾고 나서 그리고 환승을 해야 되는 거라 시간이 조금 빠듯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허, 현재 시간 8시가 다 됐는데 아직도 짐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돌겠네. 짐 받자마자 거의 뛰어가듯이 체크인 해야 될 것 같은데 차라리 다음 제 비행기가 좀 연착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여기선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제발 제발 좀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또 짐 메고 공항에서 이렇게 뜁니다. 아이씨. 어디까지 가야 돼? 씨, 미쳐버리겠네 진짜. 인도분들 도움 받아가지고 엄청 뛰어다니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다 됐는데 지금 아직 제 가방이 저기 있어요. 아씨, 큰일 났어. 지금 시간 8시 20분. 아씨.
땀 범벅이 됐습니다. 아이고, 지금 오늘 한 끼도 못 먹었는데 뭐 그럴 시간이 없어요. 뛰어 뛰어. 진짜 돌아버리겠네. Final call delay도 안 됐어. 이씨. 땀 범벅. 50, 50, 54, 52, 52, 51. 와, 씨, 패닉 패닉. 52, 52, 52. 아, 진짜 무슨 예능을 찍습니다. 아, 일단 체크인이랑 다 했고 잠깐 앉아있다 가도 된다 그래서 물 한잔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진짜 땀나는 거 뚝뚝 떨어집니다. 게이트 문 닫는다고 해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트리반드룸에서 만나요. 안녕. 아무튼 잘 탔습니다. 심지어 창문 자리 주냐고 하는 말에 그 와중에 yes 이래가지고 <laughs> 창문 자리로 받았습니다. 원래는 공짜 자리인 자리가 뭐 가운데 자리 막 이랬는데, 아, 머리 뭐야. 안녕. 와, 진짜 힘들었는데 개꿀입니다. 옆에 아무도 없어요. 내가 발 뻗고 가도 될 듯. 2시간밖에 안 가는 게 아쉽다. 편합니다. 비행기에서 이렇게 가본 적이 없는데 기내식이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따로 시켜 먹는 거였네요. 아이고, 다사다난하게 트리반드룸에 잘 도착했습니다. 잘 나가보겠습니다. 밤에 나왔는데 싸우기 싫어서 그냥 prepay 택시 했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더워요. 와, 뭐야, 트리반드룸이 날씨가 이랬나? 밤 11시가 넘었는데 밤에는 경량 패딩 입을 정도로 꽤 싸늘했는데 여기는 지금 반팔 반바지 입어도 더울 것처럼 습하고 끈적끈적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탔는데 이렇게 좁은 거 맞아요? 지금 그냥 가방 세로로 넣으니까 그냥 꽉 찼는데? 이런 엘리베이터는 또 처음 타보네. 좋아 보이는데. 이러고 내려야 돼. 충분히 깔끔하네요. 가방 좀 놓고 화장실 체크. 오, 뭐 깔끔한데? hot water도 뭐 체크는 안 해봤는데 나오는 것 같고, 변기.
빠니 나오고. 아이고, 쉽지 않네요. 짐 풀고 시간이 거의 밤 12시쯤 되긴 했는데 밖에 뭐 먹을 거 있나 좀 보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살짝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 발생. view가 기똥찹니다. 그냥 기차 view. Wow, 이거 좀 시끄러울 것 같은데. 처음 보는 주스라서 시켜봤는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포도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맛있네요. 치킨 누들 시켜서 나왔습니다. 시간이 지금 밤 12시 반인데 이게 맞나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야지 살기 때문에. 맛있어요. 이건 160 루피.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2, 3천원? 남인도 오니까 진짜 덥습니다. 밤인데 막 땀나요. 잘 먹고 들어가서 자보겠습니다. 노트북 고쳐보러 왔는데 살짝 아찔하게 생겼습니다. 이거 되긴 할지 잘 모르겠네요.
Model, but <laughs> the full number not.
일단은
Even phone number and
멘붕입니다. 인도에서 아예 이거를 수리할 수가 없다네요.
I give my number in case it is available there.
머리가 터질 것 같네. 어떡하지? 진짜 한국에 들어갔다 나와야 되나? 저는 이거 오늘 해서 얘기가 돼서 한 일주일, 그래도 뭐 일주일 정도면은 뭐 돈 내고 수리가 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거 살짝 멘붕이네요 진짜. 여기는 트리반드룸의 룰루몰이라는 곳인데 뭐 스타벅스부터 해가지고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뭐 맥도날드도 서브웨이도 KFC도 막 와 다 있어. 완전 커다란 샵. 제가 옛날에 트리반드룸도 와봤는데 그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완전 커다랗고 좋습니다. 와, 한국에 있는 스타벅스랑 똑같이 생겼네요. 가격은 한 4, 5천원 선인 것 같아요. 카라멜 자바칩 먹고 있는데 멈춰있는 뇌를 굴리는 중입니다. 그냥 당연히 될 거라 생각하고 돈만 내면 될 거라 생각하고 맡겨놓고 어디 바다 같은 데나 가서 좀 어차피 편집도 안 되는 거 좀 쉬다 올 생각이었는데 옵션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노트북을 그냥 아예 새 거를 사서 그거로 다닌다. 그것도 쉽지 않은 일일 것 같고 금액도 그렇고, 두 번째로는 인도에서 어쨌든 고친다는 답변을 듣는 게 베스트. 뭐 일주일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러려면 일단 이 고프로 용량이 없어서 SD카드 한두 개만 사면 될 것 같고, 그거 아니면 진짜 한국 가서 수리해서 나오는 것도 진짜 방법으로 적용될 것 같아요. 답이 없는데. 급한 대로 용량이 없어서 SD카드 하나 구매했는데 이것도 가격이 더 비싸네요. 여기서 KFC, 서브웨이 진짜 종류별로 다 있어요. 푸드코트처럼. 피자헛에 뭐 버거킹에 배스킨라빈스에 뭐 도미노 다 있습니다. 그냥 여기는 Funtura? 라는 곳인 것 같은데 뭐 안에 보면은 완전히 막 놀이기구들이 다 있어요. 오, 인형 뽑기에다가 재밌을 것 같은데? 오, 범보카도 있고 애기들도 엄청 많습니다. 어디서 뭐 단체로 놀러 왔나봐요. 그래도 밥은 먹어야 되니까 밥 먹으러 왔습니다. 빌라마야라는 곳인데 여기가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왕족의 별장? 그런 게 뭐 있었던 자리다 뭐 이런 것 같아요. 뭐 잉어도 있고 난리 났네요. 전체적으로 되게 이쁩니다. 바로 옆에 물, 그리고 물고기 있고 이런 데서 앉아서 먹기 딱 분위기가 괜찮을 것 같네요. 메뉴판이 아주 그냥 기똥차게 생겼습니다. 가격도 아주 기똥차구만. 바로 옆에 물이랑 일단은 뭐 스타터가 나왔습니다. 밥으로 만든 뭐 그런 거라는 것 같은데, 자, 음료 먼저. 이게 무슨 맛이지? 아, 오이네. 오이 주스. 아우, 맵다 매워. 인도는 킹피셔라는 맥주가 되게 유명한데 이 스톰이라는 건 처음 봅니다. 뭔가 파란색 이쁩니다. Wow.
There you go. So just you need to little bit mix together.
Yes.
And here you go. That's the crispy fried prawns.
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괜찮은데요? 뭔가 좀, 아니, 굳이 따지고 보면 한국 갈비탕 아니야, 감자탕? 좀 그런 느낌 좀 나는 것 같아. 오, 진짜 맛있어. 인도에서 소고기 먹기. Medium rare로 시켰습니다. 심지어 소고기. 화장실을 가봅니다. 엄청 하지. 뭐야. 와, 씨, 화장실 미쳤고? 뭐야 이게? 와, 씨. 와, 씨, 뭐야? 아니, 화장실, 아니, 소변기. 와, 미쳤다. 와, 이게 맞아? 소변기 바로 옆에, 와, 씨, 바로 있네. 레전드. 생각 정리를 해봤는데 답이 없어요. 이게 한국 들어가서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메모장에도 막 써보고 했는데 일단은 인도에서 컴퓨터 사기, 그리고 인도에서 모니터를 하나 사서 모니터 연결해서 들고 다니기, 인도에서 고치는 방법이 이제 뭄바이에 있는 형한테 보내서 일하고 있는 형을 <laughs> 괴롭혀서 어떻게든 해내기. 근데 그것도 안 될 가능성이 크고, 비자가 제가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 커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금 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택배 보내서 수리하는 것도 좀 생각해봤는데 택배 보내면은 일단 1번으로 언제 올지도 모르고, 그러면 제가 이제 비자 만료가 얼마 안 남았다 그랬죠. 두 번째 문제는 전자제품이라서 관세를 먹여서 세금이 또 막 몇십만 원이 나온다는 경험자의 조언을 들어서 그 돈이면은 차라리 비행기 타고 확실하게 그냥 내가 갔다 오는 게 낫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이게 잘 돌아올지 아닐지도 모르는 상황이라서 그게 문제고, 여기서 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막 알아봤는데 트리반드룸에서 이거를 하려면은 일단은 serial 번호라고 해야 되나? 그게 완전 달라요, 한국이랑. 그래서 제품 등록이 complain을 걸고 승인이 나는 데까지 일주일 정도 걸리고, 그리고 제품 등록이 또 되면 또 부품을 시키는데 그거 배송하는데 기간이 또 일주일 정도 걸리고, 그게 별일 없이 잘 돼도 2주라는 시간이 걸리는데 한국은 좀 넉넉하게 얘기해 주잖아요. 뭐 일주일 정도 걸린다 그러면 한 5일 6일이면 되는데 여기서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 그러면 보통 한 10일 정도 걸리고 막 이래서, 이게 비자 문제 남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생각해봤는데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인도에서는 3주 2주 정도 남은 시간 그냥 확실하게 좀 즐기면서 유튜브 생각 안 하고 놀고, 한국 들어가서 어쨌든 조금 밀린 편집에 대해서 부담이 되니까 그거를 최대한 하루에 자는 시간 줄여가지고 편집을 쩌자작해서 앞에 있는 영상들을 최대한 끝내놓고, 그 다음에 한국 간 김에 볼리비아 비자를 받아서 한국에서 볼리비아를 그냥 바로 쏘는 그런 식으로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저 진짜 최고의 비효율적인 포인트인데, 볼리비아는 제가 보고 싶은 그런 reflect 반영이 2월 말에서 3월 초 그때까지는 들어가야 돼가지고 한국에서 도착하자마자 최대한 편집을 빠르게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넘어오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일단 앞으로 남은 영상들은 그냥 찍기만 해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안녕.